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그 신섭입니다. 미미르 칠섭이고 그 저기 오른쪽 밑에 보시면 저거 있죠, 저거 어, 공격마을에서 저 스물다섯 개 희귀 이상인 거 저걸로 이제 구두벨을 좀 골라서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 목걸이를 만들 겁니다. 음. 발키리 목걸이를 만들어서 최소 이 강 정도는 써가지고 음. 사용해주고 세 공까지 해줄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고급 삼 강을 끼고 있잖아요. 어, 이 강 만들고 바로 이제 저 삼 강짜리 그냥 강화해서 만약에 사 강이 뜨면은 어, 그냥 팔아서, 팔아가지고 저걸로 차라리 수집 한두 개를 더 할 예정입니다. 할 예정이고, 이게 마을 의뢰를 안 하시는 분들 저 의뢰서라도 이제 모아두시다가 저처럼 이제 어, 하시거나 아니면은 아, 나는 그냥 나중에 몰아서 하는 거 귀찮다. 어, 난 그냥 메인캐 밀 때 같이 해버려야겠다. 그러시면은 이제 메인캐 하실 때 미리 받으셔가지고 같이 메인캐 밀면서 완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때 할 때 이제 다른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그 방법 참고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럴 것 같고. 아무튼 희귀 마을에서도 훈장을 한 오십씩 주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고, 훈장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뭐 무기 영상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 무기 영상이 얻기도 힘들고, 얻기도 힘들고, 그리고 아무래도 나머지 탈 것이랑 뭐 아바타는 나중에 리셋하면서 이제 어 차차 뭐 영웅 전설을 도전할 수 있지만 어 무기 영상은 영웅 도전하기도 힘들어요, 사실. 어 그래서 차라리 저는 무기 영상도 추천합니다. 어, 뭐 무기영상 아예 하지 마라 뭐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무기영상은 나쁘지 않아요. 초반에 빨리 뭐 영웅 무기영상 얻으면 나쁘지 않으니까. 솔직히 뭐 아바타랑 탈 것은 리셋하면서 천천히 해도 되고, 뭐 나중에 어차피 육십 리셋, 칠십 리셋 하면서 전설 도전해야 되는데, 음. 어차피 사실상 무소금들은 영웅 무기영상이면 사실상 졸업이라 거의, 음. 초반에 차라리 무기영상 빨리 어, 얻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구두벨 이렇게 안 모아도 되고 뭐 지감도라도 모아도 돼요. 어, 리세캐릭 가가지고 일 층, 이 층 정도는 솔직히 뭐, 어, 편하게 돌잖아요. 어, 본캐, 본캐 템 가져가고, 그리고 물약 좀 최상급 저거 상급 저 큰 거 하나 좀 들고 가면은, 음. 아무튼 그래가지고 다 한 다음에 재료 살짝 모자라서 재료 조금 사가지고 제작해가지고 강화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 강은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서 이 강, 이 강 바로 그냥 눌렀습니다. 근데 결과는?
좆됐다.
자, 보셨죠? 예, 이 강 강화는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일 강 쓰세요. 예, 이 강 이렇게 터지면 머리가 아픕니다.
하지말라.
하지만 이러려고 아껴둔 게 하나 있죠. 바로 데일리. 그래서 <laughs> 바로 급하게 이제 모바일로 접속해가지고, 예, 데일리를 사준 다음에 다시 발키리 재료를 구매해가지고 제작을 해서 다시 이 강을 눌러줄 예정입니다. 아니 어차피 이미 일, 이 강 가는 거에서 한 번 터졌는데 두 번 가는 거에 또 터지겠어요? 막말로? 음, 그래서 그냥 또 재료 산 다음에 깡강으로 또 이 강 눌러줬습니다. 음. 어, 사실상 다이아로 따지면 한 첫날 날린 거 아니냐고요? 어, 뭐, 한 그 정도 날렸죠. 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두 개 만든 거니까. 음. 그래서 좀 전에 제가 그냥 제작한 다음에 그냥 일 강 쓰시라는 거예요. 어차피 그래 세공 들어간 것도 있는데 뭐, 음. 세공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음. 그래서 저때 살짝 멘탈이, 예, 쪼개졌습니다. <laughs> 살짝 쪼개져가지고, 그래서, 아, 설마 이번에 터지면 진짜 바로 꺼버려야지? 이럴래 그랬는데, 어, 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저거는, 아, 넌 그냥 터져라 라는 식으로 이제 강하니까 붙더라고요. 어. 왜 붙, 이게 왜 붙나, 어, 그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붙으니까, 어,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거는 딱히 필요 없으니까, 어, 그래서 올려가지고 수, 수급용 다이아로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도 아직도 안 팔렸어요. 저기 이제 녹화본이 한 며칠 전 건데, 한 삼 일 전 건데, 어, 아직도 안 팔려가지고 수집을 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공도 모자라가지고 좀 더 사주고 공일이나 아니면은 공이 정도 노릴라 했는데, 음, 생각보다 빨리 공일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공일 쓰도록 하겠습니다. 공일 쓰고 잠궈주고 끝냈습니다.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신섭 수평을 뭐 살짝 조금 조금씩 하고 있고요. 예. 이제 나중에 각인을 좀 바꿔줄 겁니다. 일 번 각인 솔직히 좀 개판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뭐 신섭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예. 그럼 안녕.